이십 대 때 걱정거리? 걱정거리가 해결이 됐냐고, 이십 대 때 있었던 걱정거리? 그 제 걱정거리로 저는 뭐 간략한 예로 제 아이를 얘기를 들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살아와도 우리 아이에 관한 뭐조차도 못한다라는 뭐 종류죠. 이십 대 때도 아, 난 아이를 낳으면 어떤 걱정을 해야 되지라고 걱정하진 않았겠죠. 이십 대 때는 아마 여러분들이랑 되게 비슷한 걸 거예요. 나 뭐 하면서 살아야 되지라는 거. 그 걱정 되게 심했어요. 저는 되게 옛날에 정말, 아, 또 여기서 잠깐 자랑 타임 하고 가면, 제가 하고 있는 영역에 최연소 기록은 진짜 다 가지고 있었어요. 어. 신춘문예도 스물네 살에 됐지, 스물네 살에 시나리오 작가 됐지, 스물네 살에 연극 중앙무대 데뷔했지, 연출로 데뷔했지, 작가로 데뷔했지, 스물여섯 살에 감독 됐지. 이십 대 때 되게 많은 걸 했어요. 했는데도 불구하고 똑같아요. 여러분들 지금 갖는 세상 그 생각과 고민과는 똑같아요. 이십 대는 당연히 그게 맞아요. 걱정거리 있고 고민거리 있는 거가 맞아요. 그러니까 어떤 놈이 이런 얘기 해줘도 귀에 안 들어와. 아유, 걱정하지 마세요. 그냥 사세요. 방법이 없다니까요. 그래도 뭐 귀에 들어와요, 이런 게? 그냥 가는 거예요. 그렇다고 해서 이런 질문 하지 마세요라고 해도 안 할 거예요. 계속 나누잖아요. 밤새 술 먹으면서 나누잖아요. 막, 야, 삶은 그런 거야, 사랑은 이런 거야, 왜 그래? 막 하면서 나누잖아요. 답도 없는 얘기 계속 하잖아요. 이십 대의 모든 걱정은 삼십 대가 되면 바뀔 거예요. 없어지진 않고 좀 바뀔 거예요. 그리고 삼십 대 중반이 되면 어떤 분들은 약간 느낄 거예요. 이십 대 걱정했던 게 자본으로의 어떤, 와, 무슨 좀 탁월한 뭐 돈 좀 많이 벌었으면 뭐 좀 했으면 각, 야, 결혼을 어떻게 해? 집도 없는데 막 이런 얘기 하다가 그런 것들이 행여라도 생겨도 걱정이 없을 것 같아. 당연히 생겨요. 이십 대의 모든 디엔에이는 걱정을 위해서 돌아다녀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십 대 때 무슨 걱정을 했냐고, 이 군사정권 언제 끝나지? 막 진짜 이런 걱정했어요. 그 군사정권 끝났어. 군사정권 끝났는데 세상이 좋아질 줄 알았는데 뭔 놈의 세상은.
오십일 퍼센트 대 사십구 퍼센트의 대한민국이 돼서 눈물이 나요. 지금 생각하면. 진짜 군사정권 끝나면은 세상이 좋아질 거라 생각했어요. 민주화가 오면 막. 근데 여러분들 느끼잖아요. 뭐 언제부터 무슨 진보 보수 언제부터 따졌어요. 근데 대한민국 완전히 양갈래 돼가지고 이데올로기 시대보다 더 모든 현상이 딱 떨어지면 그냥 양분화가 돼요. 이런 세상을 꿈꿨던 게 아니었는데 이십 대 걱정, 되게 내 청춘을 바쳤던 고민들 안 사라져요. 우리 아버지가 옳았어요. 그 다음.